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아침 일어나시면서 어떤 마음이 드셨습니까? 혹시 오늘 하루도 무사히 지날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마음 한편에 자리 잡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불확실한 세상에서 우리가 과연 안전할 수 있을까? 앞으로 어떤 일들이 펼쳐질까 하는 두려움이 마음을 짓누르고 있지는 않습니까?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매일같이 수많은 걱정과 염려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경제적인 어려움, 건강에 대한 염려, 가족들의 안전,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만들고 있습니다. 특히 요즘같이 급변하는 시대에는 더욱더 그런 마음들이 깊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성도님들, 바로 그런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놀라운 축복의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이 말씀 속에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깊은 사랑과 보호하시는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것으로 끝나지 않으시고 우리를 지키시기까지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네 가지 놀라운 진리를 함께 나누게 될 것입니다. 첫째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둘째로는 하나님의 지키심이 어떤 의미인지에 대해서, 셋째로는 이 축복이 어떻게 우리 삶에 실제로 나타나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이 축복을 어떻게 받고 누릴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마음에 참된 평안과 기쁨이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비밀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복이라고 하면 물질적인 풍요로움이나 외적인 성공만을 떠올리기 쉽습니다. 좋은 집에서 살고 좋은 차를 타고 통장에 돈이 많이 있는 것이 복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의 일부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진정한 복은 이것보다 훨씬 더 깊고 근본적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의 첫 번째 의미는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입니다. 우리가 죄로 인해 하나님과 단절되었던 관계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회복되는 것, 이것이 바로 가장 큰 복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 것이 가장 큰 복입니다.
제가 목회를 하면서 만난 한 성도님의 간증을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분은 젊은 시절 사업을 크게 하셔서 상당한 부를 축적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사업이 망하면서 모든 것을 잃게 되었습니다. 집도 잃고 차도 잃고 심지어는 가족들마저 떠나갔습니다. 그때 그분은 정말 절망에 빠져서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없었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다가 우연히 교회에 나오게 되었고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다시 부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말씀을 듣고 기도하면서 조금씩 마음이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물질적인 것들을 모두 잃었지만 하나님을 만난 것이 가장 큰 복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비록 경제적으로는 풍요롭지 않지만 마음에는 참된 평안과 기쁨이 넘친다고 고백하셨습니다. 목사님, 저는 모든 것을 잃고 나서야 진짜 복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 그분의 자녀가 된 것, 이것이야말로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복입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도님들, 이분의 고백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복은 바로 하나님을 아는 복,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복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두 번째 복은 바로 마음의 평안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세상이 주는 평안은 환경이 좋을 때만 유지되는 일시적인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은 어떤 상황에서도 변하지 않는 영원한 평안입니다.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혀서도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고 외쳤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의 증거입니다. 여러분도 어떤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안에서 참된 평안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지키심이 어떤 의미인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라는 말씀에서 지키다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샤마르입니다. 이 단어는 단순히 보호한다는 의미를 넘어서서 보석을 소중히 간직하듯이 지킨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어머니가 갓난아기를 품에 안고 조심스럽게 돌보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렇게 소중히 여기시고 지켜주신다는 의미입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지키심이 얼마나 완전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키사 네 발이 미끄러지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에서 벗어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지키심이 얼마나 철저하고 완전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면서 이십사 시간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낮에도 밤에도 집에 있을 때도 밖에 나갔을 때도 어디서든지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지켜주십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실 때의 일이 생각납니다. 마태복음 팔 장에 기록된 내용입니다. 갑자기 큰 풍랑이 일어나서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습니다. 제자들은 무서워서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제자들이 깨우면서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구원하소서라고 부르짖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고요해졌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중요한 진리를 배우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면 어떤 풍랑이 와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풍랑을 보고 두려워했지만 예수님은 평안하게 주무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을 때 어떤 어려움이 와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지키심은 육체적인 보호뿐만 아니라 영적인 보호까지 포함합니다. 사탄의 유혹으로부터, 죄의 유혹으로부터, 세상의 유혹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시험은 허락하지 않으시고 시험이 있을 때마다 피할 길을 마련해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지키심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넘어지지 않도록 실족하지 않도록 항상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세 번째로 이 축복이 어떻게 우리 삶에 실제로 나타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복과 지키심은 단순히 관념적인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실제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복은 우리의 관계에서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은 다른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용서받은 사람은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복이 우리 삶에 나타나는 첫 번째 모습입니다. 가정에서도 하나님의 복이 나타납니다. 부부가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게 되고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도 회복됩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오 절에서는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서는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때 가정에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됩니다. 직장에서도 하나님의 복이 나타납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는 무엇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어떤 일을 하든지 하나님께 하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게 됩니다. 이런 자세로 일할 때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직장에서도 인정받고 승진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아는 한 성도님은 작은 회사에서 말단 직원으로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항상 정직하게 일하고 다른 사람들을 도우며 최선을 다해서 일했습니다. 때로는 손해를 보는 일이 있어도 양심에 따라 행동했습니다. 처음에는 동료들이 너무 융통성이 없다고 놀리기도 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의 성실함과 정직함이 인정받기 시작했습니다. 회사에서 중요한 일이 있을 때마다 그에게 맡기게 되었고 결국에는 임원까지 승진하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복은 단순히 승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주신 것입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지키심도 우리 삶에서 실제로 경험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사고를 당할 뻔했는데 기적적으로 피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때로는 큰 병에 걸렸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치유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때로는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키심이라는 것을 믿음의 눈으로 볼 때 감사와 찬양이 넘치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복과 지키심이 항상 우리가 원하는 방식으로 나타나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때로는 고난을 통해서 더 큰 복을 경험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욥의 경우를 보면 큰 고난을 당했지만 결국에는 이전보다 더 큰 복을 받았습니다. 바울 사도도 육체의 가시를 가지고 있었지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더욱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복과 지키심을 단순히 외적인 형태로만 판단하지 말고 하나님의 더 큰 계획과 뜻이 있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네 번째로 우리가 이 축복을 어떻게 받고 누릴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복과 지키심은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이지만 우리가 받고 누리기 위해서는 몇 가지 중요한 자세가 필요합니다.
첫째는 믿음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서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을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복을 주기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의심과 불신앙은 하나님의 역사를 막는 가장 큰 장애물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나사렛에서는 사람들의 믿음이 없어서 큰 능력을 행하지 못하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둘째는 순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의 복이 임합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과 이 절에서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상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복을 받는 조건입니다. 물론 우리의 순종이 완전할 수는 없지만 순종하려는 마음과 노력이 중요합니다. 셋째는 감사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에서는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하나님의 복을 받는 그릇과 같습니다. 감사할 때 하나님께서 더 많은 복을 부어주십니다. 불평과 원망은 이미 받은 복까지 잃어버리게 만들지만 감사는 더 많은 복을 가져다 줍니다. 넷째는 기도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과 칠 절에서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교제하는 통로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특히 어려운 상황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지키심을 더욱 실감하게 됩니다. 다섯째는 말씀 묵상입니다. 시편 일 편 이 절과 삼 절에서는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항상 푸르고 열매를 맺게 됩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복이 우리 삶에 나타나게 됩니다.
여섯째는 나눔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에서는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다른 사람들과 나눌 때 하나님께서 더 큰 복으로 갚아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원리입니다. 물질뿐만 아니라 사랑, 위로, 격려 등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나눌 때 하나님의 복이 넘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참된 복을 주기 원하십니다. 그 복은 단순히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마음의 평안, 영원한 생명 등 영적인 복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소중한 보석처럼 지켜주십니다. 이십사 시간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시면서 우리의 영혼과 육체를 모든 위험으로부터 보호해 주십니다. 셋째로 이 축복은 관념적인 것이 아니라 우리 삶에서 실제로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인간관계에서 하나님의 복과 지키심을 구체적으로 체험할 수 있습니다. 넷째로 이 축복을 받고 누리기 위해서는 믿음, 순종, 감사, 기도, 말씀, 묵상, 나눔 등의 영적 자세가 필요합니다. 성도님들, 이 말씀이 단순히 머리로만 아는 지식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에서 실제로 경험되는 살아있는 말씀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각자에게 약속하신 이 복이 오늘부터 여러분의 삶에 풍성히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간증이나 소감을 나누어 주세요. 그리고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앞으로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받고 힘 얻을 수 있는 영상들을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님들 위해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충만히 임하시기를 간구합니다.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복을 각자의 삶에서 풍성히 경험하게 하시고 아버지의 지키심 안에서 평안하고 담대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어려운 상황이 와도 아버지를 의지하며 승리하는 믿음의 사람들로 세워주시고 받은 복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풍성한 축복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욱 은혜로운 말씀으로 여러분과 함께 만나겠습니다. 샬롬.